플리츠 누비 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. 플리츠 누비 바지인데요. 와이드로 일자로 뚝 떨어지는 핏입니다. 요즘에 트렌드에 맞춰서 와이드로 나와 있는 플리츠 바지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. 누비 패턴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 누비가 아주 얇게 들어가 있는 누비는 아니라서 한겨울까지도 정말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요. 조금 더 추우면 여기 안에다 타이즈 신으셔도 되지만 이 자체만으로도 어느 정도 두께감 톡톡하게 나와 있는 와이드로 일자 핏으로 뚝 떨어지는 플리츠 바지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양쪽으로 포켓 들어가 있고 허리 밴딩도요 정말 편안하게, 그리고 안에 고무 밴딩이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서 5이신 분이 입더라도 흘러내리는 핏 아니지만 88까지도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. 길이감도 길게 나와 있는 바지, 저는 지금 아이보리 색상 착용하고 있고요. 위에다가 그냥 일상 룩에서 입을 수 있는 저희 폴라티에다가 지금 밍크 후드가 달려있는 밍크 조끼 같이 착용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입어도 정말 멋스럽고 세련된 핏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. 여기다가 저희 플리츠 코트 같이 활용하셔도 너무나 좋습니다. 그리고 아이보리입니다. 브라운입니다. 여기다가 저희 플리츠 누비 코트 같이 착용했을 때 느낌입니다. 식으로 검정색입니다. 검정색을 제가 위에다가 저희 플리츠 누비 코트랑 같이 착용했고요. 같이 입었을 때 이런 느낌. 밑에 통이 넓게 일자로 뚝 떨어지는 핏입니다. 다시 한번 상세가 보여드리면은 검정색 바지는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바지 기장감 지금 93 정도 나오고 있고요. 허리 정말 밴딩 넉넉하게 나오면서 통 일자 통으로 쭉 떨어지는 핏 생각해 주시면 돼요. 멋스럽고 세련되면서도요, 원단 자체가 정말 보들보들하기 때문에 불편감 없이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플리츠 누비 바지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. 세 가지 색상 보여드렸고요. 사이즈는 5부터 88까지 가능한 사이즈입니다.